4 3.
뒤에 묶였어요. 뒤에 딜러 좀 묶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볼게요. 5 4 3. 볼 수 있나요?
네.
못 끌게요. 네, 3 2 1. 저희도 볼게요. Clap. 나 heal 좀. 앞에, 앞에. Nice, nice. 살짝 뺄게요. S로 살짝 뺄게. S로. 예. 옵작 칠게요. 그냥 옵작 튀어.
이거 우리 싸먹혀요.
옵작 튀어, 옵작, 예, 옵작 튀어, 옵작 튀어, 옵작 튀어.
조심.
다시 볼게요.
밑에 안보 디마.
Cool 몇 초야? Cool 몇 초야? 이 cool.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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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5초, 5초.
이 방향으로 빼. 이 방향으로 빼. 이 방향. 저희 볼게요. W 5 4 W W 3 2 1 clap. 아, 묶였다. 아, 뒤에 묶였나요?
아니, 아니, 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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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으로 쭉, 이 방향 쭉.
괜찮아, 괜찮아.
저희 이 방향 포지션 잡을게요. 예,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올라갈 수 있나요? 여기 언덕 위에 있어? 에, 밑으로, 밑으로, S로, S로. 아, 언덕 위로 올라와, 언덕 위로 올라와. 최대한 위로든 밑으로든 언덕 위로 올라와요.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앞에 여기 왕관 쪽 살짝, 왕관 쪽, 아, 왕관 쪽 살짝 볼게요. 3, 2, 1. 얘네, 얘네. 얘네, 얘네, 얘네만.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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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오케이. 왕관 쪽으로, 왕관 쪽으로 와줘, 왕관 쪽으로 와줘. 예.
지금
해주시고 앞에, 앞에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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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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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일단 W, W, W walking, W walking, W walking. 예, 들어. 아, 이게 씨 3파전이네.
신발, 신발 10초.
3파전인데 이거? 잠시만요. 이거.
80,
예.
비교해서 갈게요.
예. 잠시 대기. 저희 빠지는 척 할게요. 빠지는 척 하고 이제 다시 NE로. 예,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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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예, 들어갈게요. NE 달리기, 달리기 준비. Walking, walking, walking. NE, NE, NE. 5, 4, 3, 2, 1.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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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Clap. 잡아줘. Nice, nice, nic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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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SW, SW, 빼, 빼, 빼. 쭉 빼. SW 쭉 빼. 디펜 봐줘, 디펜. 예, SW walking, SW walking. 앞에, 앞에 Q 덮쳐, 앞에 Q 덮쳐. SW Q 덮치고 SW 빼요. 예. SW, SW. 이쿨, 이쿨 on이죠?
5초, 5초.
오케이, 오케이. SW 달리기 써. SW 달리기 써. 쟤네 자를게. SW 달리기 써줘. 예, 쟤네 자를게요. 5, 4, 3, 2, 1. 얘네 잘라, 얘네 잘라. 그냥 얘네 잘라. 잘라, 잘라. 진짜 어이가 없네, 얘네들.
들어가졌네.
오케이, 오케이. 얘네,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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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나도 들어가졌네. 금방 들어갈게요. 예. 다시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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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바로 들어가줘요. 잠시만.
근데 우리 템은 먹고 있습니까? <laughs>
어, 저희 많이 죽였는데요, 저희.
Looting, looting, 예, 알아서 하시지 않을까?
먹고 있나요?
예. 여기서 mount up 할게요. 3, 2, 1, mount up.
아, 잘한다.
네, 아직 싸우고 있죠? 예, 저 위쪽으로, 위쪽. NE, NE 방향, NE 방향.
여기 looting, 아, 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NE 방향.
가죠. 방 루팅 안 되는 데는 없어 보이네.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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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 왕관디 마다, 왕관디 마다, 왕관디 마다, 왕관디 마다.
뿌리 길어요.
네, 왕관디 마다. 천천히 천천히 SE로, 천천히 SE로, 천천히 SE, SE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게요. 5, 4, 3, 2, 1, Clap, clap. Nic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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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NW 바로 빼. 디펜, 디펜 봐줘, 디펜 봐줘. 아우, 아, 오케이, 오케이. Heal, heal, heal. 앞라인 heal 해주고. 쭉쭉쭉 빼요. 쭉쭉 빼, 쭉 빼. 이퀄 몇 초야? 이퀄 몇 초야?
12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hold해, hold해. 여기서 hold해, hold해. 안쪽 볼 거야, 안쪽 볼 거야. 5, 4, 3, 2, 1, Clap.
3초.
잘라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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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W, NW 달려, NW 달려. 달리기 써. NW 최대한 달리기 써는 빠져. NW 빠져, 빠져. NW walking해 쭉. NW 최대한 walking. 앞에 heal 해주면서, 앞라인 heal 해주면서.
아, 더 볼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다.
아, 저희 healer 다 잘렸나요?
아니요.
다시 볼게요. 5, 4, 앞에 3, 2, 1, Clap. 박아줘. Nice, nice. 좋아, 좋아. NE, NE. 아, 근데 다 잘렸네, 이거. 달리기, 달리기 써, 달리기 써. 여기 N2로, N2로, N2로 쭉 빨아들여. N2로 쭉 빨아들여. N으로 쭉 빨아들여. 역클랩 턴할 준비, 턴할 준비.
네. 우리 heal 없어요.
5, 4,
Heal 없어요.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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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3, 2, 1.
딜 없어요, 딜 없어요.
얘네만 잡아줘.
아, 딜 없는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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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 방에, 이 방에 back.
Heal 없어요. Heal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서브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On, on.
탱거 다운. 안토니님 가능한가요?